어, 됐어, 앉았다.
오,
됐어, 됐어?
나도 앉아줘. 오, 앉았다. <laughs> 아, 미쳤나 봐.
<laughs> 가자.
<laughs> 뭐야.
이제 이제 이 눈만 눈만 하나 뽑으면 되겠는데 이제.
가자, 가자.
<laughs> 아, 미친.
어, 고롱아.
아, 미친. 어. 아, 떨어져, 떨어져. 야, 나가, 나가! 여기 나가!
어디로 가야 돼?
여기 나와, 여기 나와.
아.
여기 나와.
자, 이거 이쪽으로 나와 보실래요 잠깐?
고고.
말 말 먹이 먹여드릴게요.
오,
말 먹이 먹이면은 기분 좋아져서 잘 달리거든요.
오.
오케이.
많이 먹어라.
많이
많이 먹어, 달려야
가자.
먹어.
돼.
많이 먹고 힘내라.
가자!
오, 빨리, 빨라, 빨라, 빨라. 개빨라.
Let's go.
앞장, 앞장서줘. 몰라.
이거 먹으면 이거 먹으면 진짜 페라리 되거든요.
<laughs> 페라리 씨.
<laughs>
<laughs> 마라리, 마라리.
말하리.
오, 왜 이렇게 빨라?
와, 진짜 빠르다.
그러니까 진짜 페라리 된다 이거 이게.
오, 좋아, 좋아. 가깝다, 가깝다.
오, 펼쳐진다, 펼쳐진다.
어.
펼쳐진다, 펼쳐진다.
오.
오케이, 이쪽으로 쭉쭉 돌아.
이쪽으로? 개판이다, 개판.
아, 누가 이렇게 고동을.
<laughs>
신공이다 신공.
일단 이쪽으로 쭉 도세요.
<laughs>
신공이래.
데데띠.
빵빵.
아. 오, 꽃밭 이쁜데?
어.
어? 이거 물속에 있다.
어, 여기. 에?
네.
물속에 있다, 물속에 있어, 이거.
아, 보물지도.
어, 저기 아니야? 여기 완전 깊은데?
잠깐만, 잠깐만.
여기 완전 깊어.
보고 있어.
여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여기 지나서, 여기 지나서, 쭉쭉 가서, 어, 아이, 누가 이렇게 자꾸.
응.
<laughs> 맞지?
가만히.
으이.
저 아니에요.
<laughs> 아니 갑자기 말 안 하는 거 봐.
저
<laughs>
<laughs>
아니에요.
여기, 여기.
여기라고?
여기, 요 안쪽에, 이, 요 내가 바라보는 쪽. 요, 여긴데, 나 다이빙 그거 없는데?
음,
옆팔 밑인가요?
아니요, 더 가야 돼요.
어,
적당히 숨 쉬면서 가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어.
숨 쉬어 숨.
좀, 제가 좀 가서 어디로 수직, 수직으로 내려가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와, 나, 어, 아야, 뭐.
삼, 이, 일. 여기!
여기다.
여기라고?
여기, 여기, 나 있는데.
아, 진짜?
음,
아, 오케이.
나 있는데, 나 있는데.
오케이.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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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오케이.
여기 여기 거기 아니 거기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어, 왜 안 들어가지지? 아, 사람 많아서.
들어가, 빨리 가!
일로 와요!
사람이 많아, 사람 많아.
숨 숨 숨 숨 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 대박.
아, 네.
어.
잘해, 잘해.
그 사람 사람
터치님 먼저 가요. 터치님 먼저 가.
<laughs>
터치님 먼저 가요.
아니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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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명 죽일 뻔했네.
먼저 가요, 먼저 가요.
<laughs>
<laughs> 그게 갇혀 갖고 안 보여서.
들어갔어요?
어 왜 안 들어 어. 와.
됐어요? 아 오케이. 나 들어갈게.
어.
여기 근처다.
와.
여기 근처인데? 가자, 가자.
와.
Let's go.
어, 여긴데?
오.
요 바로 앞에.
어 바로 앞에라고?
어 철이다.
여기, 지금 여기.
<laughs> 절.
<laughs>
어어어어.
아!
아!
오.
개웃겨.
맞네, 여긴데?
여기, 여긴데?
잠깐만 위에 좀 보고 올게.
위에 있을라나?
위에 뭐 없었는데 근데?
이거 위에 있으면 웃길 거 같은데?
그니까.
웃기는 상황인데?
없어요.
<laughs>
제가 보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위에 없는데.
맞아.
뭐야, 뭐, 뭔 소리야?
<laughs> 어떡해 다치님.
에...
<laughs> 아 나 옆에 있는데 떠지시 떨어지셨어. <laughs>
어우.
아니 누가 보면 진짜 맞은 줄 알겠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머, 어머.
아, 자자자. 아파, 씨.
어디 있을까?
아 잠깐 일단 어 어디를 가 있어야 되는데.
어.
어 뭐 뭐 뭔 소리야 이
뭐야 뭐야 뭐야. 어 어 금지.
아아아 예. <laughs>
<laughs> 찾은 거 아니면 어 금지.
아 예.
<laughs>
죄송합니다.
어이, 놀래지게.
예. 어우 죄송합니다.
아이, 설렜다, 설렜어.
<laughs>
어, 지금 예민해 지금. <laughs>
<laughs>
위에 한번 봐봐야겠다.
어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에?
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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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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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로 가, 어디로 가?
너 터치! 손대지 마!
어딨어, 어딨어?
어디, 어디, 어디?
왜 찾았어? 왜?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요.
어? 소리 난다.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디,
어디?
어 가는 중이요.
어딨어, 어딨어?
어디 있어?
잠깐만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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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로 만들어 드릴게요. 잠깐만.
어디 있어?
어디 있는겨?
어디 있었어요?
예?
아니 와 이거 아니 아니 이거 이거 말이 안 된다.
아 저기 있다. 와.
이거 아니 이거 자갈에 덮여 있었어요 이거.
아니 이거 너무해.
아.
아,
이거 맞나? 어머나.
어.
어디요?
아 여기.
거기 공간 그
오 좋은 거, 좋은 거.
어.
아, 저, 여기 있었어요?
어 바로 여기 있었는데 진짜?
몰라 몰라 일단 다 챙겨 다
와.
뭐야,
챙겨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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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이라이. 갑시다, 갑시다.
어,
어.
아파.
어, 저 엔더맨 있는데요?
뭐야?
어, 어, 엔더맨. 여기가 지금 집이 여기 있는데, 어? 잉? 잉?
예?
미안하다잉. 야 미안해.
여기도 있다는데?
<laughs> 여기? 여기 근처에?
응.
집 근처?
응. 여기?
아 당근을 못 먹어.
여기? 응? 여긴데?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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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어 집 근처에 그거 있대요.
어? 아 진짜요?
예. 지금 집 앞에 잠수해 갖고 밤빵이가 찾고 있어요.
여기?
야 내 님 말을 이렇게 놓으시면 어떡해요.
어, 여기다!
뭐?
거기 있어?
찾았어?
찾고 있어. 위치는 여긴데.
음,
근데 와드님이 집 그 물속에 집 지으면서 그걸 못 본 거잖아요.
어떤 거요?
그 응 상자.
보물상자.
아 그러네.
응.
응.
거의 주민이었는데.
<laughs>
예.
잘하는데?
어딨니 상자야.
이랬는데 착각이면 개웃기겠다.
지도 한번 봐도 되겠습니까?
네.
어디시? 어디시? 어, 수중거래.
역시 거래는 수중거래지.
어, 그러네. 진짜 여기 있는데 이것도?
아, 여기라니까요.
아, 보물지도가 사람 개 엿먹이는 것 같아.
우리 둥이 그런 표현 쓰면 안 돼요.
좋은 말.
어쩔 어쩔 티비.
<laughs> 아이씨.
<laughs>
재, 재민이 등장했네.
<laughs>
최적화, 최적화 잘 됐는데.
<laughs>
여기? 와, 왜 이렇게 빨라? 와, 다이아.
이거 인챈, 이거 인챈트 돼 있는 거라서.
아.
와, 누구는 또 인챈트 된 거 쓰고.
아 다 그러니까.
아니. <laughs>
<laughs> 이번에 진짜 할 말 없다. <laughs>
난 철 쓰는데.
어, 왜 다이 안 주세요?
다이아 있어요?
<laughs> 개웃겨.
주던, 주던가 주고 나서
와,
희생양수.
얘기하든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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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있는 줄도 몰랐는데.
어허.
어, 뒤에 좀비?
어?
어.
어디? 어머, 어머, 어머 뭐야,
이 새끼.
우리 귀, 우리 귀염둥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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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건들지 마!
이 새끼.
<laughs>
야! 건들지 마!
새끼.
개웃겨. 어 죽었다.
우리 귀염둥이!
나이스. 어 고 고마워. 어.
<laughs>
이거 버그 같은데요, 느낌이?
에바!
아니 지금 방금 밑에 보고 왔거든요.
아. 근데 없어요?
이게 왜냐면 이 정도 높이까지 안 나온 거 말이 안 돼가지고.
맞아.
우리 이미 상자만 저 가운데 떠 있고 땅 밑에만 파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설마. 에이.
음.
다음 어
지도는 이거 버릴게요, 이거는.
에.
네.
다음 지도는 뭔가요?
아, 이, 이건데. 아, 이,
삼림터 뭔가 일 텐데.
이게, 음, 점이 왼쪽 동그란 점이 있거든요?
어.
응.
근데 이게 안 움직인다고 해야 되나? 이동해도?
와 배다.
와, 배다.
오예.
방향이 어딘가요?
북동이요?
북동?
잠깐만.
여기겠네.
오케이.
와.
와, 이쁘다.
어허,
와 개
아,
어, shader, shader
예쁘다 진짜.
진짜 예쁘다.
하니까
와.
아 미쳤다.
미쳤다.
어
손, 어, 어, 앵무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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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무새.
와, 대박, 미쳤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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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네네네네네.
어디, 어디?
어떻게 잡아요? 목줄?
일시, 이거 일단, 일단 제가, 일단 제가 목줄 채워놨거든요.
씨앗, 씨앗, 씨앗. 씨앗, 씨앗.
네?
땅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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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굴.
오!
여기 있다 씨앗. 개 밤빵이 씨앗.
밀씨앗, 아, 밀씨앗.
어 밀씨앗.
에?
얘, 얘, 얘 색깔 진짜 예쁘다.
어 가져가. 어어 나도 구경.
보여줘요. 어딨는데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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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gasps> 우와, 그
어디, 어디, 어디,
너무
나홀로
와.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집에 나오는 앵무새다.
예쁘다.
여기, 여기 미쳤다.
와우.
밤빵아 어.
어떻게? 씨앗?
씨앗 먹이면 돼요.
주면 어 먹어.
어,
하트, 하트 뜰 때까지.
어.
어?
다 싫어.
이거밖에 없는데?
어 더 캐, 더 캐.
여기, 여기, 밀, 밀, 밀씨앗, 그 잔, 그 잡초 더 부수면 돼요.
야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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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어.
이거 하트 띄운 사람이 주인 되거든요?
어?
나 줘.
나 다가 너한테 다 줬어.
될 때 됐는데, 이제.
어?
어, 하트, 하트 안 떠.
야, 이 새끼 많이 먹네.
<laughs>
<laughs> 얘, 얘.
왜 이런 미니.
나 세 개. 나 세 개 줬어. 일로 와봐. 음음.
과연.
나 가, 가만히 있어.
음음.
야, 임마! 야, 임마!
와.
와.
<laughs> 대박이다.
<laughs>
아, 이씨, 이 친구 <laughs> 마음이 굳건하네. <laughs>
어 여기도 앵무새 있다.
어, 뭐, 뭐 그릇을 줬는데? 자기?
코코아 콩.
에?
응, 먹나?
성공하셨어요?
코코아 콩 안 먹나?
코코아 콩?
성, 성공 안 됐어요.
어?
제가 줘 봐도 돼요?
코코아 콩 안 먹어.
어.
아 미안. 나 음 미안.
슬슬 될 때 됐는데.
얘 나 나 벌써 얘 길들였다 얘는.
에?
에?
<laughs> 아 여기 얘.
아 귀여워.
<laughs> 얘.
뭐야?
아니 나 하나 줘 딱 하나 줬어. 딱 하나.
어,
아
어, 됐다!
됐다.
어.
오.
오.
이러면 그 앵무새, 앵무새한테 가까이 가잖아요. 그 어깨에 타요.
탔어, 탔어?
어.
아, 그 붙어야 돼요.
어.
그 앉아있을 때 붙으면 어, 됐다, 앉았다.
오.
됐어, 됐어?
나도 앉아줘. 오 앉았다. <laughs> 아 미쳤나 봐.
<laughs> 가자.
<laughs> 뭐야.
이제 얘, 얘 눈만, 눈만 하나 뽑으면 되겠는데 이제.
가자, 가자.
<laughs> 나오라는 앵무새는 안 나오고 오리만 주구장창 보이네.
오리소리 내줄까?
어.
우와.
<laughs> 내줘.
그 이제 나 어, 어마어마하지.
<laughs>
<laughs> 되게 겁나 좋아해.
마이크 울림이.
<laughs> 맞아. 차원이 달라.
<laughs>
여기 몬스터가 사람 살려.
이게 진정한 요리지.
<laughs>
<laughs>
어, 앵무새 있다.
근데 앵무새
죽었어?
그 손짓 잘못했더니 죽었는데요?
에반데.
에?
아니, 앵무새 때문에 그렇게 늦게 와고서.
아휴, 그 앵무새를
어이없더라.
음, 뭐, 뭐 그럴 수 있지.
괜찮아요. 와두님 제가 앵무새 세 마리 데리고 왔어요.
어, 뭐, <laughs>
아우.
<laughs>
혹시 그 혹시 막 길거리에서 길거리에서 막 비둘기 밥 주고 <laughs>
우와.
<laughs> 아 들켰네. 아. <laughs>
나홀로 집에 나오는 비둘기 아줌마.
아니 모자 아니 뭐
아, 여기네.
아 비둘기 아줌마.
엄청
모자 들
<gasps>
크네.
모자 들면 비둘기 나오겠네.
우와,
<laughs>
아 들켰네. 아.
짱 크다.
입구 입구 여기 있어요.
우와.
제가 안 안내하러
입구 어디야, 이거?
저 뒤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가겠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저, 저기 있어요.
어.
오.
오케이.
입구가 여기입니다.
가자.
어 어디 계세요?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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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들어가셨어요?
어디가, 어디가, 아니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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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갔어, 안 갔어요. <laughs> 아 진짜 웃겨. <laughs>
여긴데,
큰일 났네.
앵무새 파티 이거 뭐야 진짜. <laughs>
들어, 들어가 보시죠.
넵.
들어가요?
네.
와 초록색이네.
어, 뭐 스위치 있어요.
뭐야?
이게, 이게, 이게 좀 그 함정 같은 거 풀어야 되거든요?
와. 에?
음.
진짜요? 함정을 어떻게 풀어요?
네. 그, 그니까 레버 당기면 뭔가 반응이 올 거예요.
당겨봐요?
네.
나 무서우니까 피할게. 어 뭐지?
당겼어요.
어?
당- 첫 번째 거 당기셨어요?
네.
반응 없는데?
어?
두 번째 거 합니다.
여기 뚫렸나?
에?
두 번째 것도 반응 없어요.
세 번째 거. 어?
에?
응?
뭐 소리는 나는데?
지나, 지나가 볼까? 어, trap, trap, trap!
어?
에?
어 누구 화살 맞았는데? 어머.
오.
철사, 철, 철사 트랩, 철사 트랩.
<laughs>
어머.
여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철사 걸려 있어요, 여기.
어디요?
여기 옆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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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템 사셨구나.
아,
아 이거
이거 보이세요, 여기?
아, 예.
제가 끄는 거예요?
오, 그러네.
아, 이거 부수면 돼요.
어 그럼 이거 칼로 끊어야 돼요? 어.
밤빵님이 앞장서시죠. 캡틴이. <laughs>
아, 여기 연결돼 있네, 이 자식들 이거.
우와.
아!
우와.
또 있다. 상자 있다.
신기하다.
대장장이 형판? 대나무 가시? 뼈다귀?
오.
대낭 대장장이 음.
처음, 처음 보네, 이건. 오, 뭐, 오, 뭐지?
귀염둥이 잠깐 나와볼래?
음.
나와봐.
아. 고니님 거기서 뭐 하세요? <laughs>
아, 길 터주고 있었어요.
아.
너무 좁아가지고.
<laughs> 아 미라는 줄 알았네. 딱 들어가 갖고.
어, 쌍 앵무새네요.
<laughs> 그럼요.
역시,
쌍무새.
<laughs>
역시 둥이님.
상세.
아니, 너 <laughs> 앵무새가 그냥 네 갑바 그 자체 같아.
<laughs>
그러니까,
회색이라서.
우와 지금
어, 앵무새가 본체 같아.
<laughs>
어, 본데
아니 뭔 쪽으로 기관총을.
본체가 앵무새야. <laughs>
<laughs> 개웃기다니까, 너 지금?
<laughs>
뇌가 이미 잠식당했어. 저 앵무새들한테.
어.
음.
아 개웃겨. <coughs> 아 진짜 웃기네.
어, 웃겨.
어, 아, 근데, 안, 근데 안경 쓰고 있어, 또.
<laughs>
완전체.
어,
그 좌, 좌뇌, 좌뇌 오는 느낌으로.
아 진짜 웃
어, 지배당했어. 앵무새한테.
<laughs> 아 진짜 웃기네. <coughs>
괜찮아?
물 좀, 물 좀 드세요.
아유, 큰일 났는데?
<laughs>
<coughs>
아이고. 귀염둥이 아프면 안 돼.
어 빨리 대줘야겠다.
아이고, 어쩌다가.
<coughs>
<laughs> 빨리 빨리 대줘야겠다.
야, 왜 그래.
<coughs>
그런 소리 하면 안 돼.
응?
에.
어, 저 누구 배 타고 벌써 가고 있네.
<laughs> 아니에요?
<laughs>
음.
<laughs>
아니 정글 나무 사이로 그냥 슥 지나가는 게.
가자.
<laughs>
Welcome to the jungle.
<laughs> 미쳤다.
<laughs>
<laughs>
어, 내려야겠다.
어, 저기 마을이 있나 보다.
어 진짜다. 왼쪽에
어?
어,
마을 있다. 털고? 털자,
와.
아, 털어야 털려야겠지?
털자. <laughs> 털어, 털어, 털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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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놀자.
감히 가는 길에 마을이 있네. <laughs>
<laughs>
아유,
주차.
아 왜 이렇게 친절하게.
상륙 상륙
왜 이렇게 친절하게.
아유, 또.
상륙작전.
<laughs> 뭐야.
<laughs> 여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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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을 상륙작전이야?
칼 들어 칼.
<laughs>
<laughs>
가자.
아, 뭐 때- 때리진 않- 때리진 않을 건데 일단 들고만 있었는데.
<laughs> 아 그냥 들고만.
우리 왔다.
<laughs> 어디 뭐가 있나 보자.
안녕.
보자, 보자.
뭐야, 장비 강화?
어 마을이다.
응?
어, 털려야겠지?
어, 마을이네.
<laughs>
음. 털려야겠지?
걸릴 준비 됐겠지?
마을이 있으니까. <laughs>
상대라. <laughs>
뒤졌다.
자, 이쪽이긴 한데 좀 잡아야겠다 쟤.
와 활도 인챈트된 활 쓰고 있어.
와, 활 진짜 이쁘다.
아
와.
와.
본인만 좋은 거 쓰고 이게
와.
와, 진짜.
와.
맞나.
<laughs>
아니, 내가 본 경험, 내가 본 경험치 내가 쓰겠다는데.
<laughs> 고니.
<laughs> 진짜 웃겨. <laughs>
아니 다이아는 나랑 고롱님이 캐왔는데.
<laughs>
<gasps> 와.
맞아. <laughs> 개웃겨.
와.
어, 활, 활은 활은 다이 안 되는데.
응? 저긴가?
타고 배 타고 쭉 오시면
그 갈색으로 보이는 저건가?
에?
어, 청크.
지금 제 쪽에
아, 고니님 정도면 보일 수도 있겠다.
봐봐, 봐봐. 어떻게 생겼어?
그냥 갈색이야.
어? 갈색이에요. 블록이 엄청 큰 갈색으로 네모난 집 모양.
어, 마- 그럼 그럼 마- 그럼 맞아, 그럼 맞아요.
우와.
우와!
헐, 대박. 찾았다.
드디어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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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와.
맞아, 맞아.
발견했다.
여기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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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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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대저택이다. 우와.
아 미친 개 크다.
오 오 진짜
우와,
뭐야,
크다.
대박.
이게?
와.
몰라요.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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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오.
나도.
나도.
아, 이거 진짜 커요 이거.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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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와.
맞아.
엄청 커. 우와.
어 미쳤다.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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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우와. <gasps> 진짜 저택이네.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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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와 대박이다.
와, 이렇게 멀었어?
여기가 애들이 좀 세거든요.
<gasps> 와.
그 맵 보시 맵 보시면 지금 빨간색으로 지금 시뻘건 거 많잖아요, 애들.
음,
예.
네.
한번 지금 해질 여기 정문이 여기 있을 거예요 아마.
<gasps> 대박.
뛰어 저 어디 계세요?
어 뭐야 반대로 가고 있었네.
아 타치님.
여기다.
잠시만요.
따, 따치.
어딘 거야?
아니, 근데 고니님 가방은 되게 귀엽네.
<laughs>
<laughs>
그니까요.
본인, 본인 그 잡채.
어어.
고니님 얼굴을 앞뒤로 다 볼 수 있어.
<laughs> 그러네.
<laughs>
그러네.
이거 일 층, 일 층부터 먼저 가시죠.
네.
와
돌아.
찐던둔.
미쳤다.
우와, 대박.
야 야 무슨 좀비 나오는 저택 같아.
아 생각난다 여기.
미쳤다.
여긴 뭐야?
이건 뭐예요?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어지?
무서운데?
이게 몬스터 다 잡고 나면 비밀방도 있거든요.
오.
그거 찾을 만도 해요.
다 때려 죽이죠.
오. 소리.
다 때려 죽입시다.
다 죽입시 어 저 이상한 거 있는데 건너편에?
뭐야, 이거?
뭐야.
여기는, 여기는 빈방 아닌가?
에.
아, 이거 주민, 이거 주민 얼굴이네 이거.
에?
어 그렇네.
어, 그러네.
아.
이렇게.
아.
새끼.
오. 어 뭐야 이거.
깜짝 놀랐네.
귀엽다.
아 저 건너편에 저 얼굴이랑 똑같은 주민이 있더라고.
아.
소리 난다.
의사 생겼는데?
소리 난다.
어, 고니님 예쁠. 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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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얘 있어요, 얘 있어요.
깜짝이야.
예예예예예.
얘 조심.
어?
나이스.
죽어 임마.
다구리 장사 없구만.
호밥이네.
음.
뭘, 뭐라고?
왜?
뭐야?
<laughs>
솥밥, 솥밥? 솥밥 맛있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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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조심, 뒤에 조심, 뒤에 온다.
깜짝이야.
어머, 어머 뭐야, 뭐야, 뭐야. 어디? 어디서 이렇게 하는 거야?
뭐야, 아무것도 없어 얘네.
일단 털죠.
아니 상자를 넣어 놨으면 내용물을 넣어 놔야지.
뭐 없는데?
어, 안에 있어요? 안에, 아, 애들 있어요.
어 잘하시네.
어. 먼지가 됐네요.
아니야.
언제가 돼요?
<laughs>
예예요.
나르까
자동.
그냥 고추를 아주 그냥.
여기 뭐 있다.
야지.
여기 죄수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고니님 뒤 뒤 뒤 뒤. 아 와두님이구나. 어.
후후. 어디로 어디로 갔어?
어 다들 어디 계세요?
어, 많이 와, 많이 와, 많이 와.
아.
아, 흩어지지 마, 흩어지지 마.
어 잘하는데?
서로, 서로 등 붙여.
등 붙여, 등 붙여.
뭉쳐. 어 여기 뭐 있어.
여기 유령이다.
어 여기 뭐야 여기?
고니 어딨어? 고니 어딨어?
저 여기요. 여기 유령이 있어요.
유령, 그, 유령 세요.
고니 어딨어?
유령 조심.
어 여기 나무가
어, 자, 자, 좀 뭉쳐, 뭉쳐야 될 것 같은데.
어 재 재배실이네요.
넵.
뭉쳐, 뭉쳐, 뭉쳐.
뭉쳐. 못해도 두 명씩 같이 다녀야 돼.
여긴 뭐야, 여긴 뭐야? 자, 가자.
여기, 여기, 여기 한번 가보시죠.
다, 다른 방.
음 재배실, 재배실.
오케이.
와 여기 뭐야?
어, 대장장이 가보지.
오.
일단, 일단 챙겼어요.
어 뼈다귀, 뼈다귀, 뼈다귀 나 줘.
오케이.
<clears throat>
아.
아니, 살이 뚫렸나, 씨.
<laughs>
와, 유령이다.
<laughs> 어 뭐야? 우와.
뭐야, 저거?
저 파랑새 뭐야?
귀여운데요?
감옥에서 꺼내줬어요.
아 진짜요?
아.
와 요정이야?
어머.
어, 저거 아이템 주면은 따라다닐 텐데. 아, 지금도 따라다니네.
아, 그래요? 어.
귀엽구만.
아이템 뭐 줘야 돼? 아무거나 주면 돼요? 아 여기 감옥이구나.
나와, 얘들아. 갇혔어.
나와. 다 나와.
얘네 아이템 주면 되는데.
뭔 아이템 줘야 돼요?
그, 들 수 있는, 들 수 있는 무언가.
와, 볶음밥 줬다. <laughs> 볶음밥 들고 있는데?
아 나 그릇 줘야겠다. 아 나 그릇 줬어.
귀여워.
볶음밥의 요정들인데?
<laughs> 귀여워.
나도 그릇 줘야겠다.
<laughs> 볶음밥의 요정들.
안녕.
볶음밥 못 참지.
아 그릇 들고 다니 <laughs> 그릇 그릇 들고 다닌다.
저도 저도 줄래요. 왜 안 주 왜 안 받지?
얘들아, 그릇 자.
아 볶음밥의 요정이다.
뭐야 여기.
볶음밥의 요정.
귀여워라.
뭐야 여기. 어?
<laughs>
오, 김치.
오, 괭이.
김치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비밀 비밀방 이따 찾으 이따 찾으려고. 일단 이 층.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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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단 일 층 다 클리어한 것 같은데요?
벌써요?
오.
와우.
어 이거 막 그릇 줘 갖고 자꾸 주는 거야?
오이씨.
오, 많다 많다 많다.
가자, 가자, 가자. 어, 조심, 조심.
많아 많아 많아.
제가 불 켰어요.
감사합니다.
오, 나, 나 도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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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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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오케이.
어 와둥이 혼자 잘 잡았는데?
왼쪽 왼쪽.
아니 애들이 다 볶음밥 들고 다녀.
저희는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
뭐, 뭘 준 거야?
모르겠어.
베이브.
<laughs> 씨 따라하는 거 봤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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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하나, 하나 더 있어요.
이 층 갑시다.
올라가는 거.
응, 계단.
음.
갑시다.
어
말소리.
음, 여기로 가는 거구나.
뭐 많다.
와 미쳤다.
덤벼!
나이스.
덤벼.
<laughs>
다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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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굴.
어, 유령 나왔다, 유령.
어, 많이요 많이요 많이요.
아!
아유.
죽었다.
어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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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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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laughs> 나는 벌이다.
뭐야 이거.
무슨 소리야? 어, 위에 creeper.
어이, 빼.
아 고니님 오늘 자꾸 creeper
아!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오, 제발, 제발.
아!
제발.
아 피해, 피해.
이마 이 새끼야.
어우, 쉣.
어.
어, 괜찮아.
오.
어 creeper 나오는 게 진짜 그렇네.
와.
너무하네.
여기 막아야 돼요? 어? 여기 뭐야? 어?
아니
아,
아, 책.
집에
옆집.
집에 무슨 creeper를 기르고 있어.
양식이구나.
어 여기 테라스 생겼다 여기.
어?
<laughs>
뭐야, 이거?
어.
와, 넓다.
<laughs> 와.
와.
<laughs>
좋다.
어, 석양 석양 좋네.
와.
와 석양뷰
아.
여기서 한번 잠 자고.
와.
<laughs>
<laughs> 석양뷰 미쳤다.
석양이 한번. 와, 여기 좋은데, 여기?
어이, 좋네 여기.
여기 카페 차려도 될 듯.
오.
어, 근데 근처 근처에 몬스터가 있대요.
<laughs>
에?
어 밑에 있나 본데?
아, 안 되겠다.
아.
갑시다, 들어갑시다.
어, 여기가 끝이구나.
그 비밀 비밀방 찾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뭐야.
이거 그냥 아예 다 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벽을 그냥?
그냥 불 태울까요?
아.
<laughs>
아, 좋은데?
한꺼번에?
라이터 꺼냅니다. <laughs>
우리도 갇혀서 돼 있는 거 아니야?
뭐야, 이게 다예요?
비밀 비밀방이 있어요. 비밀방 찾고 갈까요?
네, 어떻게, 어, 어떻게 뭐가 활성화돼요?
어 네.
이게 보면은 여기는 방이 있고 여기도 방이 있을 법한데 없잖아요. 문이 없잖아요.
네.
이런 거 다 부숴야 되나?
그러면은 근데 이렇게 안에 두고 두 칸을 먹은 경우가 있고
음.
음흠.
이렇게 찾다 보면은 나와요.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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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모르겠고 그냥 부숴야겠다.
부셔, 그냥.
그 하나 좀 멋있는
그냥 부셔.
뿌셔 뿌셔.
방 하나 있거든요. 여기 올라와 있으면 안전할 것 같은데.
와 애쉬 여기 그냥 천국이네요.
어
아 그러네.
예. 이거 다 애쉬예요.
어 우와. 파 퍼가야겠다. 어 고마워요.
불질러 불질러.
우와, 장관이다.
어,
우와.
저 방금 앵무새를 봤거든요. <laughs> 여기까지?
아 미친. 아 미 아 미친.
어, 고롱아.
아 미친. 어. 아 떨어져, 떨어져. 야 나가, 나가! 여기 나가!
어디로 가야 돼?
<laughs> 여기 나와, 여기 나와. 여기 나와.
아, 아.
안전 안전한데 안전한데 올라와 계세요.
네.
왜 올라가요?
내려왔는데?
내려왔어요. 저 나왔어요 잠깐.
못하니까.
정문에 있어요, 정문.
네. 정문에 지금 있어요.
응.
이거 뭔 책 이거 책 뭐야 내용이? 안 먹어져서 모르겠다.
책?
음. 책 저기 있어. 책.
<laughs> 아이씨.
<laughs>
호 신기하네.
어 근데 여기 와 본 게 어디예요. 미쳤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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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우리 대탐험 맞아, 맞아.
못 찾는 줄 알았어요.
다행히 찾았다.
맞아. 나 혼자였으면 이거 이틀 걸렸어요. 사 이삼 일 걸렸어 내 생각에.
신나는 모험 끝에.
<laughs> 길 길 못 찾아 갖고.
진짜.
대박이야. 엄마 이거 책 뭐야? 먹어져?
못 읽고 있어, 지금.
아 그래?
잠깐만, 끈을 버리고.
음. 손이 안 된 것 같습니다.
까비.
괜찮아요. 이거
없네. 아예 없네.
있으면 좋은데.
책!
어 뭐야?
어떻게 봐?
어머 씨 뭐야.
어 뭐야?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이거 텔포
책, 책 어디다 두셨지? 이거 파괴해야 되는데.
<laughs> 마법 거의 비밀의 마법사. <laughs> 개무서워.
내가,
아 이게 공간 얘가 그 지 혼자 그거 되면 상관없는데 주변 공간을 다 죽여가지고.
아, 어쩐지.
음. 아 나 텔포 위치만 저장해 놓고 다시 꺼야겠다.
나도.
와 엄청 멀리 왔네요.
위치가 뭐였지?
책, 책 어디다 두셨어요?
진짜 대박.
책이요?
책 밤빵이
네.
어, 저, 저, 저한테 있어요.
<laughs> 야 도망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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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 부, 부셨어요, 일단?
<laughs> 에?
책 그 아까 바닥에 두셨잖아요, 아까.
아니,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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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쥐고 있어요.
아,
어, 이거
<laughs> 개무서워.
저주받은 책.
어떻게.